이의 신청 검토 관리 화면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개발기관에서 이의 신청한 사항에 대하여 원안 확정 또는 승인하는 화면입니다. 상단 정산관리 메뉴의 정산실행관리 서브 메뉴에서 해당 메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의 신청 현황을 조회하기 위해 검색 조건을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 현황 정보에서 이의 신청 진행 상태 및 검토 결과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단 신청 내역 목록에서 대상 과제를 선택하면 신청 정보와 정산 대상 정보 그리고 연구개발기관에서 등록한 발송 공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 대상 과제를 선택하고 신청 정보를 확인한 뒤 접수 처리를 진행합니다. 접수 처리가 완료되면 선택한 과제의 이의 신청 정보에서 접수 상태가 반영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정산 대상 정보에서 상세 정보 버튼을 클릭하여 정산 결과 상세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측 화면 중앙에 있는 검토 결과 탭에서는 이의 신청 검토 결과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검토 결과는 이의 신청 담당 간사가 직접 선택하거나 타당성 검토위원회 검토 결과 정보가 반영됩니다. 결과 확정 버튼을 클릭하여 결과를 확정하게 되면 내용을 더 이상 수정할 수 없습니다. 결과 확정이 완료되면 이의 신청 대상 과제의 진행 상태가 결과 확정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의 신청 검토 관리 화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